안녕하세요. 아키프레소 건축사진작가 김진철입니다. 오늘은 여기 양평의 월담이라는 현장에 이제 촬영하고 있는데 1년 전에 촬영을 했고 1년 후에 다시 한번 기록을 하고 있는 작업을 했습니다. 건축주분께서 그동안 좀 많이 사용을 하셨는데 여전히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이번에는 영상까지 함께 기록하게 됐어요. 근데 지금 이제 해가 원래 오늘 오전에 날씨가 좋았는데 오후 되더니 이제 해가 완전히 구름에 가려가지고 이제 조금 쉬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쉬고 있는 김에 유튜브 영상을 담게 됐습니다. 이곳은 이제 서울 건축사사무소의 차대명 소장님께서 이제 건축을 설계하셨고, 건축주님께서 아마 세컨 하우스로 기획을 하셨나 봐요. 이제 서울에 직장생활 하고 계시고 가끔씩 주말이나 휴일 같을 때 가끔씩 여기 이쪽으로 방문하셔가지고 좀 약간 여가 생활을 즐기시는, 그래서 마당에 보면 캠핑카도 있고 이제 언덕 아래, 건축물 언덕 아래에는 이제 캠핑카를 이끄는 차량도 있고, 그렇게 유휴 생활을 보내기 위해서 건축을 하신 것 같아요. 1년 전에 처음 이곳을 촬영할 때는 여기가 혹시 숙소 공간이 아닐까? 원래 근생으로 허가를 내셨거든요. 양평으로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 숙소 공간으로 내어드리지 않을까 해서 제가 촬영할 때도 컨셉을 약간 그런 쪽으로 잡아서 촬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세컨 하우스 또 별장처럼 쓰시고 계십니다. 1년이 넘었거든요. 제가 지난해 4월 달에 촬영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이제 거의 딱 1년이 됐죠. 근데 역시 깔끔합니다. 건축주님 성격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현장으로 오기도 했고, 또 소장님도 오랜만에 만났어요. 그래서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눴거든요. 오늘은 그중 가장 인상이 깊었던 것은 역시 건축을 하는 방법, 스타일, 이런 것들이 좀 인상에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은 건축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 건축의 순서, 만약에 내 집을 짓는다 그러면 어떻게 접근을 하시겠어요? 집을 짓는 시공회사에 갈지, 아니면 건축을 설계하는 설계사무소, 건축사사무소에 갈지, 이런 부분들 많이 고민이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소장님이랑 그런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집을 짓고 싶은 사람들은 뭐 어떻게 검색을 해서 접근하면 되는지. 근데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요약이 되더라고요. 한 가지는 역시 설계사무소를 방문을 하는 거죠. 건축사 사무소를 방문해서 이제 설계를 받아서 도면대로 시공하는 것. 그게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건축의 방법입니다. 설계사무소로 당연히 이제 방문해야 되는 건 물론이고, 거기서 만들어진 도면을 이제 시공회사한테 견적을 받아서 이제 건축을 하는 것, 이 방법이 하나 있고, 또 다른 방법은 하우징 회사, 이게 집을 실질적으로 이제 건축을 하는 회사들이죠. 현장에서 그 회사에 방문을 해서 만들어주는 도면 가지고 그 도면을 설계사무소에 가서 이제 설계 도면을 만들고 라이센스가 있는 건축가의 이제 직인으로 나가는 방법. 어떻게 보면 좀 거꾸로 가는 방법이긴 하죠. 근데 저는 예전에는 하우징 회사에서 이제 도면을 그리고 그거를 다시 이제 설계사무소 가서 설계 도면을 그리고, 이 방법에 대해서 저는 약간 의문점이 있었습니다. 이거 어쩌면 불법적인 요소가 있지 않을까? 혹은 이게 건축을 하는 실리적인 방법인가? 이런 약간 의구심이 있긴 했는데, 오늘 소장님이랑 의논해 보니까 그게 또 크게 그렇게 법적인 조치사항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불법은 아니다. 왜냐면 건축사가 도면을 감리하고 감시하는 역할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도면을 그려오면 그 도면이 올바른 도면인지 또는 그 도면으로 허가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도 함께 이제 작업 처리를 해주는 게 건축사의 어떤 임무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것이 굳이 뭐 불법적인 사항이나 시장 논리를 거꾸로 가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듣고 보니까 그 말도 맞아요. 어떻게 보면 집은 많이 지어본 회사가 약간 완성도가 높다고 해야 될까? 많이 했기 때문에 숙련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건축, 특히 집을 짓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원래 집을 짓는 하우징 회사에 방문을 해서 도면을 그리고 그걸로 집을 지어도 큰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습니다. 다만 저는 이 방법보다는 건축사 사무소에 방문해서 설계 도면을 그리는 것을 좀 더 추천하거나 권장하는 편이긴 한데, 내 집이잖아요. 내 집이니까 설계 도면이 좀 완성도 있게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집을 짓고자 하시는 분들 혹은 건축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설계사무소에 먼저 방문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오늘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월담이라는 건축물은 노출 콘크리트로 이제 골조 구조를 했고, 내부는 다 장을 짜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기성 제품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현장에서 설계해서 뭐 장이나 아니면 이런 가구 같은 것도 다 짜 맞춘 거고, 여기가 A동이면 너머에 B동이 있거든요. 그래서 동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이제 공유 공간, 거실, 화장실, 주방 등이 있고, 저 B동에는 이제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거주 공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되게 흥미로운 구조였기 때문에 저도 촬영에 임할 수 있었고, 1년이 지나서도 현장을 볼 수 있을 가능성이 크진 않거든요. 보통은 촬영 한번 하면은 폴더에서 지워지거나 이제 제 기억에서 지워지는데, 여기는 좀 특별히 좀 1년이 지나고서도 찍을 의향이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현장을 찾아오게 됐고요. 영상으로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뭐 숙소나 근생이 아니어도 집으로 설계해도 이런 식의 주택은 꽤 매력적입니다. 입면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왔거든요.
확실히 좀 나만의 집을 짓고 싶다, 혹은 내 개성을 좀 많이 살리고 싶어, 이런 경우라면은 이제 설계사무소에 방문을 해서 설계를 받는 것이 좀 더 괜찮은 방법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도 건축사진을 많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나만의 공간을 갖고 싶다거나 아니면 우리 집을 한번 지어볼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 계속 이런 콘텐츠, 이런 생각들을 계속 공유하면서 함께 건축에 대해서 배워볼 수 있는 시간? 그런 것들이 좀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양평에 위치한 월담은 이제 영상으로도 사진으로도 제가 볼 수 있게끔 링크를 달아둘 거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쓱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공간이 재밌거든요. 겨울을 지나서 이제 봄이 됐습니다. 봄이 되면은 이제 준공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올해도 좀 다양한 건축물들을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고요. 예쁜 현장들 혹은 좀 개성 있는 그런 현장들을 많이 만날 수 있으면 저도 언제든지 촬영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건축과 그 공간, 큰 얘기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현장에서 쉴 때 가볍게 나눌 수 있는 얘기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